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철판에 서 있으라고 했어. 냄드 뒤잡는다고 뒤잡으면 진짜.
6, 5, 4, 3, 2, 1.
단기 전환.
시화토. 위론.
바질토.
왜 잘 뭉쳐요?
어둠.
죄직결.
자결하는 산탄파편. 자결하는 산탄파편. 자결하는 산탄파편.
위론 끝. 재활.
자결하는 산탄파편.
수호.
앞으로 오고.
고블린 유도로켓.
혼자 맞고.
고치. 마구잡이.
넘어갈 준비.
3, 2,
넘어왔고.
단기 전환.
네, 넘어와.
경고토.
좌우.
대지진 감옥. 녹아내린 황금 너클.
시간의 와류. 특성.
들어갈 준비.
감옥 탈출.
추측.
피해요. 각도 봐, 각도.
와류 끝.
각도 봐.
손가락 총 준비.
폭풍 경로 손가락 총.
1,
전기 충전식 방패. 결함 있는 전산 배열.
결함 있는 배열.
넘어갈 준비.
마크2 전기 충격기. 단기 전환.
천상의 창자.
마크2 전기 충격기.
앞으로 붙고.
위론. 바질토.
피하고.
1에
바질토.
자결하는 산탄파편.
냄드 배 밑에 봐.
시화토.
자결하는 산탄파편. 자결하는 산탄파편.
위론 끝. 재활.
자결하는 산탄파편. 자결하는 산탄파편.
나 살려줘.
유도로켓.
X로 가.
노소크는 들어가면 안 되고. 가만히,
제발, 제발, 제발.
고치.
마구잡이.
넘어갈 준비.
가만히 있어.
넘어왔고.
단기 전환.
넘어와. 49% 딜 잘 됐네. 감옥, 이동, 감옥.
대지진 감옥.
우린 불 근처에 있을 거고. 딜 너무 잘 됐다.
녹아내린 황금 너클.
바닥 밟을 준비해요. 냉기창. 뒤로 와. 어차피 딜 끊어야 돼. 뒤로 와.
43.0, 이렇게.
대마지,
됐고. 피해요. 피해, 피해, 피해. 피해줘.
시간의 와류,
죽는다, 죽는다. 빨리 이동해야 된다. 아이, 지님 진짜, 씨. 전부해.
아니, 왜 불 앞에 안 있는 거야?
폭풍 경로 손가락 총.
한국님 맞춰주고. 한국님 살려줘. 한국님 살려줘.
전기 충전식 방패.
와류, 희축,
결함 있는 전기 충전식 방패.
일어나요, 빠르게.
결함 있는 전선 배열.
일어나라고.
단기 전환.
자, 빨랫줄 근처에 있는 거.
전화 충전.
바질토,
마크2 전기 충격기. 마크2 전기 충격기.
금강 수업하실 분 하셔야 되겠어.
바질토,
전화 충전.
다시 전기줄로. 그분님 살리고. 다시 빨랫줄.
전화 충전.
멀리 좀 와주면 좋지, 원딜은.
신축,
아, 진짜, 씨.
흑선,
단기 전환.
나 좀 왜.
피해 용량.
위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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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불 생각해, 불 생각해, 불 생각해.
아, 바닥 피해요.
죄직결,
조심, 제집 올리고.
나오는 중. 앞쪽에 많다. 하나,
자결하는 산탄 파편.
천상의 천가,
둘.
들어가, 들어가.
뒤쪽 지원 좀, 뒤쪽 지원 좀.
자결하는 산탄 파편.
응.
넷.
자결하는 산탄 파편.
윤회하고.
수호,
아씨, 여기서 나오냈다. 손님 윤회하고. 쫄 맞춰요, 쫄 맞춰. 두 마리잖아. 됐고. 가, 가, 가.
대지진 감옥.
자, 요거 확인해야 되고, 위치.
백라이트.
자, 같이 맞는 거 있어.
경유파기.
이렇게 같이 맞는 거 있어. 나 없어가지고, 저기, 무기령님 들어갈 수 있는 사람 못 들어가잖아.
고블린 유도로켓.
아, 푸술사님 들어가면 돼.
최대한 들어가 봐요, 그래도.
풀사님 들어가면 돼. 풀사님 들어가면 돼.
감옥 탈출.
이 자리 들어갈 수 있으면. 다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줘요.
마크2 전기 충격기.
본인이 맞을 수 있으면.
녹아내린 황금 너클.
됐어, 됐어. 폭탄 아직 안 왔어. 괜찮아. 혼자 맞는 거고.
손가락 좀 혼자 맞는 거.
경로.
혼자 맞는 거야. 혼자 맞는 거야. 탱 빨리 이동해. 저 풀어. 폭탄 천천히 오고 있다.
주축,
폭탄 천천히 오고 있어.
그런 생각.
폭풍 경로 손가락 총.
손가락 쪽 혼자 맞고.
그리고 폭탄 슬슬 밟아야 되지 않아?
폭탄 밟자.
고치,
밟아.
붉은 제집 올려줘요. 도우피고 어둠.
전기 충전식 방패.
죄직결, 결함 있는
자결하는 산탄 파편.
루트님 생각.
냄새 배 밑에도 있어.
지금 다 올려. 마누라 그냥 올리고.
자결하는 산탄 파편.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바닥에서 빠져나오고.
아니, 너는 거기, 흐름을 죽었다.
마구잡이.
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그냥 빡딜하는 거야, 빡딜하는 거야. 개빡딜, 물약 먹어라. 물약 먹어. 빡딜하고 기다려.
선,
기다려.
탱, 탱, 1, 탱, 1, 탱, 1.
기다려. 기다려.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바질토,
다이아 쪽으로 뛰어, 쭉 뛰어.
쭉. 저 밟으면 절대 안 돼.
절대 밟지 마, 지뢰는.
절대 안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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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뢰 밟으면 절대 안 돼.
지뢰 가까이 있는 거 있어. 가까이 있는 거 있어.
더 빼, 더 빼, 더 빼.
묶어. 묶어, 묶어, 묶어.
네키리트 강화.
더 빼, 더 빼. 냄새 밀어, 냄새 밀어, 냄새 밀어야 돼, 이젠. 진짜 없어, 뒤가. 아, 잡았다, 씨발.
시드 누구야?
시드가 문제야. 지리님 요거 이러지 맙시다, 진짜.
시드 엎드려.
감옥에 있다 나왔단 말이 안 통하는 게 나오자마자 저걸 쓰면 되잖아요.
아니, 그보다는 위코라 줬잖아. <laughs> 뭐.